새침한 척하는 내게 왜 자꾸 눈이 가고 눈 마주치면 뒤돌아 또 아는 척을 하고 이건 분명해 다시 굳어질 맘이 다시 너 때문에 뛰고 있는 거야 정말 미친 듯이.
멀리서 처음 너를 본 순간 혼자 보는 것처럼 아무런 준비도 없이 갑자기 고백해버린 거야.
Yeah, come on.
너무 몰랐던 걸 알아. 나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너를 놓치고 네가 떠나면 다시는 못 볼 것 같아.
Yeah, yeah.
다시 눈이 멀어버린 듯하게 깊이 너를 안아준 게 내 품에 그녀는 너무 도도해 정말 날 미치게 해. 아무것도 못하게 다시 남김없이 모두 불타게 끝까지 너를 사랑할게 약속해. 그녀는 너무 도도해 정말 날 미치게 해. 난 너밖에 없어.
Yeah, come on, come on.
다시 한 번만 하지만 다른 남자 한번 믿어줄래. 너를 놓치고 네가 떠나면 다시는 못 볼 것 같아. 다시 눈이 멀어버린 듯하게 깊이 너를 안아준 게 내 품에 그녀는 너무 도도해 정말 날 미치게 해. 아무것도 못하게 다시 남김없이 모두 불타게 끝까지 너를 사랑할게 약속해. 그녀는 너무 도도해 정말 날 미치게 해. 난 너밖에 없어.
Come on, come on.
다시 소리 질러.
Yeah, yeah.
약속해. 그녀는 너무 도도해 정말 날 미치게 해. 너밖에 없어.
Let's go.
자,
인사해야죠.
아, 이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터보입니다.
터보입니다. 예.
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아, 저희가 사실 지난, 아, 이번 주였나요? 예.
저번 주였죠, 저번 주, 아, 요번 주였구나.
네, 이번 주였죠. 예, 시간 가는 줄 몰라서.
네, 화상. 네. <laughs>
예, 저희가 또 이게 멋진 또 이 삼성 나눔, 아, 워킹 페스티벌 저희가, 아, 다녀왔었는데, 이번에 또 저희가 평택시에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이 정말 좋은 일들 하시려고 이 자리에 또 이렇게 많이 나와주셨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제가 삼성 분들한테 제가 그 게시판에다 글을 올렸어요.
예. 어?
웬만하면 이런 일이 있을 때 항상 불러달라고.
아, 근데 게시판에 진짜 글 올렸어요? 아니면 그냥 한 소리예요?
아니, 어, 어, 오늘 좀 이따 가서 올리려고.
죄송한데, 요즘은 연예인들 거짓말하면 안 돼요.
<laughs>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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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가요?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거짓말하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럼 글 꼭 올려요, 가서.
네, 그걸 꼭 올리겠습니다. 네. 아, 뭐 멋진 행사에 참여하고 왔다고.
알겠습니다. 아, 예, 저희가 이 또 행사 취지를 많이 들었습니다.
네, 네.
아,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아, 좋은 일을 하시러 직접 또 이 궂은 날씨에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예, 정말 너무너무, 아, 감사드리고, 아, 저희 또 이렇게 한 부분을 또 차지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아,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아, 터보가 성-, 여기 또 평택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아, 정말 좋은 추억의 한 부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제가 평택하고 또 인연이 좀 있어요.
아, 뭐죠?
여기 국제대학교 있죠?
네.
아, 제가, 아, 한, 한 십 년 전쯤에 한 국제대학교 그 댄싱팀 특강도 좀 해주고, 아, 제가 좀, 그래도, 아, 저, 저 강의 좀 해요.
네. 네. 아, 아, 강의를 했었어요? 아, 그랬어요.
네. 말은 못해도 몸으로 움직이는 건 좀 되더라고요.
예. 아, 그럼 여기서 몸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네네네. 네?
몸으로 한번.
네.
강의할 때 어떻게 하셨는지.
아니,
예.
아니, 강의할 때 이제 그, 예, 춤은 움직이는 것보다 멈추는 게 중요하다.
이른 시각이지만, 예. 네. 아, 이거 알았어요. 예. 자, 보여주세요. 예. 자, 준비 시작. 멈추는, 어, 멈추는 게 중요, 어우, 어우, 그렇죠. 어우, 그렇죠. 멈춰야죠, 이제. 멈추는 게 중요하니까. 멈, 예. <laughs> 그렇습니다.
야, 이제는 나이 들어서 조금만 해도 우두둑 우두둑 거려요.
예. 아직, 아, 그래도 소리가 저 멀리까지는 안 들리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저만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저희 또, 아, 오늘도 이 시간을 또 우리가 기억에 남겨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남기려면 뭐가 있어요? 사진을 찍어야죠. 예, 제가 또 셀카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진 찍어야죠. 제가 셀카 찍어야죠.
예. 제가 이렇게,
자, 우리 다 같이 양손 머리 위로 올리고 흔들어 주세요.
네. 자, 이렇게, 예, 저희가 셀카를 함께 찍을 건데요.
네네.
여러분들 찾아서, 자기를 찾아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벌리시면, 예, 어떻게 이렇게 자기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자기를 찾아라. 네네. 흔들어 주세요.
어? 사진이 없어졌어요.
사진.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사진이? 사진이 없어졌어요.
종국이가 셀카봉을 잘 못 만져요.
예.
<laughs> 네.
예, 죄송합니다.
네.
예. 저는 <laughs> 헬스할 때 그 헬스 부분만 잘 만져가지고.
자, 갑시다.
자, 준비!
흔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잠깐만요. 요거에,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찍혔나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쪽도. 하나, 둘, 셋. 자, 다시 가운데. 아, 좋습니다. 아, 예. 됐어요. 자, 아유, 고맙습니다. 자, 저희 이제 노래 쭉 할 거거든요. 혹시라도 아시는 분 있으면 함께 따라해 주시고, 조금 신난다 싶으면 같이 또 즐겨주시고, 예.
네. 네.
<laughs> 예. 중간중간 손도 흔들어 주시고, 예. 가겠습니다. 어제 뭐 공연은요, 아, 다 함께 즐기는 거지, 뭐 저희 공연 봐서 뭐 합니까? 예. <laughs> 봐봐야 뭐, 예. 그냥 함께 즐기는, 예, 공연으로 여러분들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갈게요. 네.
자, 같이 즐겁게 놉시다.
갑니다.
Let's go! 자, 박수 치면서 one, two, three,
갑니다. 고!
고!
보여줘요.
아치야 너랑 나랑 결혼할래? 몇 달밖에 내 꼬마가 내 춤을 정말로 나는 너무너무 무서워서 넌 어려서 안 돼. 그래서 그만 글쎄 저렇게도 내 바람에 내려서 뭐 우는 거야? 어, 어. 그래서 나는 싹둑 달려나게 손가락에 엄지 도장 찍으며
그대는 귀여운 나의 검은 고양이 저 빨간 리본이 멋지게 어울려. 그러나 어쩌다 돌아져 버리면 얄밉게 할 게 없어 마음
다 같이 머리 위로 다 같이요.
다 같이.
검은 고양이 귀여운 나의 친구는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 이랬다 저랬다 장난꾸러기.
랄랄랄랄랄라 랄라. 담배를 피면 빨리 죽지 하면서 화내는 사소한 꼬마 아침은 내가 하기 나름이야 하면서 애교소는 여우같은 꼬마 내일부터 글쎄 유치원에 갔다 베이비 놀러 오겠다면 나의 친구 흉내내는 꼬마 너무 귀여워서 따따라따따 안아줬다.
멋쟁이 그대가 섣불리 걸어가면 무서운 고양이를 따라와요. 달콤한 꼬임에 속아서 간다면 후회를 한다 해도 나는 몰라요.
자, 다 같이 다 같이.
검은 고양이 귀여운 나의 친구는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 이랬다 저랬다 장난꾸러기 검은 고양이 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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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나의 친구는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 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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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다 저랬다 장난꾸러기
라라라라라라라.
자, 다시 랄랄랄라 해볼게요.
목소리 크게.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고맙습니다. 아, 예, 궂은 날씨.
그죠.
자, 제가 또 이어서 신나게 달려야죠.
네. 그렇죠.
예.
뭐 있습니까?
자꾸 말 많이 해봐야, 예, 소용없습니다.
네. 네.
예, 숨이 나실 때.
저희, 저희 노래 많이 하는 게 좋죠?
네, 그러면,
네. 몇, 몇 곡 남았나요, 우리? 한 사십 곡 남았나요? <laughs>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아, 어, 거짓말 하면 안 되는데.
자, 아, 네, 연예인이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laughs>
자, 아, 제가 또 신나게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가시죠!
Let's go!
예.
비키니, 마티니! 비키니, 마티니, say what? One, two, 오늘 밤 춤, 아, 춤, 아, 춤을 추고 음악은 그, 아, 그, 아, 파도 타고 신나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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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와우, 너의 불, 아, 불, 아, 바다 summer night.
와 여름이래요. 난 맘에 드네요. 다들 어디로들 떠나갔대요.
Come on, come on, come on.
여름 가득 꿈만 같은 바닷가 우리 사랑도 두드려줘요.
아, 예. 꿈에서 너와 우리 하루 종일 도박 밤새도 좋아. 너의 비키니는 살래 어디든지 갈래 같이 와다다다다다다다 에브리바디 파티.
많은 사람들 중에 왜 너만 보이는데
아, 예. 살살 녹여줘요.
태양 가득 쏟아지는 파도 그대와 우리 한순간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되어 아름다운 이 밤 미치도록 사랑 함께다.
살살 녹여줘요.
너만 있으면 죽어도 난 좋아.
예, 예. 너무너무 즐거워. 아, 슈가 아, summer night.
와 밤이 왔네요. 무더위
시원한 밤바람이 내 뺨을 스치죠. 떨리는 내 손끝이 들킬까봐 작은 손을 더 꽉 쥐어봐요. 꿈에서도 몇 번 마주친 너와 눈이 마주칠까 몰라 어쩔 줄 몰라. 그림 같은 달래 나랑 같이 랄래 달래 다다다다다다다 Everybody party. 많은 사람들 중에 왜 너만 보이는데 석양에 비친 그녀 모습 말이 안 되잖아. 날 살려줘요. 태양 가득 쏟아진 파도 그대와 우린 한순간도 잊지 못할 추억인데요. 아름다운 이 밤 미치도록 사랑 함께한 너만 있으면 죽어도 난 좋아. 소리 질러. 태양보다 눈부시게 아름다워. 난 한순간도 그대 없이 살 수 없어. 아름다운 이 밤 미치도록 사랑 함께한 너만 있으면 죽어도 난 좋아. Yeah, yeah. 오늘 밤 춤, 춤, 춤을 추고 음악은 쿵, 쿵, 파도 타고 신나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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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Make it say wow. 불, 불, hot summer night.
네. 아, Hot Summer Night을 부르는데 하늘이 너무 흐려가지고요.
네.
태양 가득 가사를 부르는데 하늘이 너무 흐려서.
네. 네.
예.
벌써 가을인 것 같아요, 진짜. 네.
그러니까요, 지금 가을이 왔습니다.
네. 네.
아, 진짜 여름에 많은 추억들이 있으실 텐데 또 가을에는 또 이제 건강들 조심하시고, 그죠?
그렇죠.
이제 또 환절기고 하니까 이제 조금씩 아, 이제 또 주위를 이제 많이 둘러봐야 될 때가 됐어요.
음.
날이 이제 조금 이제 좀 이제 시간이 지나면 또 추워지고 그러잖아요.
네.
예. 근데 또 이렇게 또 나눔을 실천하러 오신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저희가 또 공연을 하니까 네.
굉장히 시기적절하게 이런 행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렇죠. 예.
네.
아, 너무.
시기적절하게 여기서 춤 한 번 더 보여주실래요?
뭐야? 아니, 저기요.
그러면 네네.
죄송한데요.
네네.
종국이 춤 못 봤죠?
아, 저, 자, 저는 토끼춤이 마지막입니다.
네, 네. 네.
예. 자, 아, 그럼 저희가 또 노래 불러야죠.
네. 그렇죠.
네네.
야, 이 날씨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네.
아, 이제 좀 저희가 또 뛰는 노래 많이 불렀으니까, 아, 조금 이제 분위기 있는 곡으로 여러분들한테, 예, 아시는 곡 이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시는 곡으로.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갈게요.
네. Let's go!
어, 어, yeah, yeah. Everybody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yeah. 겨울 오면 우리 둘이서 항상 왔었던 바닷가 시린 바람과 하얀 파도는 예전 그대로였지만 나의 곁에서 대달거리던 너의 해맑은 눈동자 이제 찾을 수 없게 되었어.
아무도 없는 겨울의 바닷가 너무나 슬퍼 보인다고 우리가 바다 곁에서 친구가 되자고 내 등에 숨어 바람을 피할 때 작은 기도를 드렸지.
아, 어, yeah.
언제나 너의 곁에 우리 항상 함께 해달라고.
Come on, come on.
거친 파도가 내게 물었지 왜 혼자 난 온 거냐고 넌 어딜 가냐고.
자, 우리 같이요. 손머리 위로.
보이지 않니 나의 뒤에 숨어서 바람을 피해 잠을 자고 있잖아. 따뜻한 햇살 내려오면 깰 거야. 조금만 기다려. 다시는 너를 볼 수 없을 거라는 얘기를 차마 할 순 없었어. 하지만 나도 몰래 흘린 눈물 들킨 거야.
Yeah, yeah, come on, come on. 그녀 절대로 찾을 수 없다고 나를 스쳐갔던 바람이 말했나봐. 어디 가도 그녀 모습 볼 수가 없다고 내게 말했나봐. 어디 가냐고 말을 하라고 자꾸만 재촉하던 바다가 결국에 나처럼 눈물이 되고 말았어.
하얗게 내린 바다의 눈물로 모습 만들어 그 곁에서 누워 네 이름을 불러봤어. 혹시 너 볼까봐 녹아버릴까 걱정이 됐나봐. 달을 가린 구름 떠나지 않잖아.
자, 우리 다 같이요. Come on, come on.
너 없는 바다 눈물로만 살겠지. 싫은 파도 나를 원망하면서 너 없이 혼자 다가오지 말라고 널 데려오라고. 네 모습 볼 수 없다 해도 난 알아. 내 볼에 닿은 하얀 한 방울 촉촉한 너의 입맞춤도 눈물이라는 걸.
Yeah, uh, come on. 그녀 절대로 찾을 수 없다고 나를 스쳐가도 바람이 말했나봐. 어디 가도 그녀 모습 볼 수가 없다고 내게 말했나봐. 어디 가냐고 말을 하라고 자꾸만 재촉하던 바다가 결국엔 나처럼 눈물이 되고야 말았어.
네 모습 볼 수 없다 해도 난 알아. 내 볼에 닿은 하얀 한 방울 촉촉한 너의 입맞춤도 눈물이라는 걸.
Yeah, yeah. 어.
아, 예. 아, 사실 이 노래가 제가 그 마이키랑, 예, 불렀던 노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김용현 씨가 아, 십팔 년 동안 마이키와 제가 활동하는 그 이후 동안 아, 터보 노래를 아예 안 들어가지고요.
네. 네. 또, 네.
예, 그래서 마이키랑 활동한 노래의 랩을 잘 몰라요.
네.
예. 근데 오늘 또 이제 마이키가 함께 안 온 게, 예, 마이키가 이제 미국에서 지금 취직을 해가지고요.
네. 아.
예, 생업에 종사하고 있어서, 아, 다음에 이제 앨범이나 할 때, 예, 함께 할 것 같고, 이렇게 또 행사는 구터보로 저희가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 저기, 제가 다른 노래는 몰라도, 이, 그, 회상 한 곡에 제가 그 이 집 냈던 곡이 그 한 곡에 다 그냥 아웃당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혼자서 그 행사 다니고 그럴 때 사실 회상은 불렀어요.
네. 아, 회상을 했어요?
<laughs> 네.
회상을.
회상은 불러서, 네, 회상 랩은 좀 할 줄 압니다.
아, 그래요? 아, 아, 할 줄 압니다.
네.
그래서 회상 랩은 잘 안 틀리더라고요.
네, 잘 안 틀리죠.
예.
제가 한, 한 십몇 년을 했던 곡이기 때문에, 네.
그래요? 여러분들 공연 보는 즐거움은요, 아, 정남형이 또 랩을 틀리나 안 틀리나, 예, 보시는 재미도, 예, 예, 아주 재밌을 겁니다.
네. 네.
자, 이제 저희 뭐, 달려야죠, 이제.
네. 그렇죠. 달려야죠.
예, 마지막을 또 여러분들과 함께, 아, 추억 속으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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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 정말, 아, 오늘 좋은 일 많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일 항상, 아, 건강한 일, 예, 좋은 일만 항상 함께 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예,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한번 달려보죠. 예, 갑니다. 예.
어, yeah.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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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let's go.
자, 안녕하세요. 예, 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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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우리 육 년 전에 만났지. 널 사랑하게 됐어. 내 마음을 숨긴 채 널 따라다녔어. 내 친구는 너를 위해 애썼고 마침내 내 사랑을 증명받을 고백하게 됐어.
처음 만났을 때 첫눈에 반한다는 그 말을 그때야 알게 되었어.
Yeah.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너의 눈빛조차 쳐다볼 순 없었지.
Come on, come on, come on.
너를 만나면 아무 말 못하고서 애매한 담배만 피워댔고 너와 헤어지고 나서야 못다한 말들을 후회했어.
Yeah.
세월 흘러갔어. 삼 년 되던 날 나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그때서야 힘겨운 고백을 했어. 아무 대답 없이 앉아만 있던 너 무슨 얘기라도 해주길 바랬어. 한참 지난 후에 어렵게 꺼낸 말 너도 나를 좋아한다는 그 말. 나를 친구로서 좋아는 하지만 잘 느낀 적은 없다고. 영원히 좋은 친구로만 남아 사랑을 하지 말자고.
자, 이제 겨울이 곧 오니까 이 노래 함께 해야죠.
하얗게 눈이 내려와 나비가 날아다니듯 세상이 온통 하얗게.
자, 여러분 앉아서 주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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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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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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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마이키!
아, 랩을 해요. 아, 랩을 하세요.
좋아, 이런 내 맘을 모르는 너에게 이런 내 사랑을 전할 거야.
말을 해야지. 항상 변함없을 우리 사랑을 만들 거야. Oh my love. 하얀 눈꽃처럼 아름답게 고마운 사람 만들어줘.
우리
서로
혹시
네가 소용없어진대도 널 사랑할 거라고. 하늘을 봐, 하늘을 봐, 하얗게 눈이 내려와 아름다운 눈이 나비가 날아다니네. 아름다운 송이 세상이 온통 하얗게 옷 갈아입고 있어. 오늘은 나를 위해 하늘을 보며 눈처럼 깨끗한 사랑 영원할 거라고 눈처럼 깨끗한 사랑 My love forever.
어떻게?
기억해야 해. My love forever.
자, 끝나지 않았어요. 자, 마지막 이분입니다. Let's do it!
Come on, you people on the beat. Come on, you people in the air. You know you got to be aware. You got to move. You got to move. Uno, dos, tres, cuatro.
다가와 everybody dance. 춤을 춰봐 모든 걸 잊고 세상 속에 답답했던 일 벗어버려 소리 높여봐.
고함을 질러버려.
Everybody dance. 세상살이 걱정하지 마. 음악 속에 몸을 맡길 때 Do it,
Yeah. Yeah. 가슴이 답답하면 우리처럼 춤을 춰봐. 발바닥 비행차가 운동하듯 맨발 흔들. 시원하게 바람을 맞았다면 너와 함께 춤을 춰. 되는 일이 없다고 투덜투덜 대지 말고 춤을 춰.
너의 지친 하루의 두려움 나를 힘들게 한다면 사랑하는 연인들아 입맞춤보다 따뜻한 춤을 춰봐.
Oh yeah.
바라봐 everybody dance. 춤을 춰봐 모든 걸 잊고 세상 속에 답답했던
너한테 박수 치면서
소리 높여봐 고함을 질러버려 everybody dance. 세상살이 걱정하지 마. 음악 속에 몸을 맡길 때 Do it.
자, 라랄라 같아요. 라랄라.
다시 라라라라라라. 야, 이거 불러볼게요.
라라라라라라
고함을 질러버려.
어떻게 춤추는 우리 모두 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성호였습니다. Thank you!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